육하 원칙의 법칙은 비즈니스 분야처럼 복잡한 문제에만 적용되지 않는다. 나는 책이나 논문 또는 강의 제목을 정하는 일에도 방법을 쓴다. 우선 제목으로 삼을 만한 모든 단어들을 카드에 하나씩 적어 넣는다. 그 다음 합당한 제목이 정해질 때까지 카드의 위치를 계속 옮기며 새로운 문장을 지어낸다. 당신도 간단한 업무를 진행하면서 육하 원칙의 법칙을 적용해 보기를 바란다. 예전과 다른 효율을 낳는 결과에 놀라게 될 것이다. 심리학에 적응지점이라는 말이 있다. 세 개의 탁자가 줄지어 놓인 광경을 상상해보라. 가장 왼쪽에 있는 탁자에는 일상의 엄연한 현실이 놓인다. 가령 능력의 한계, 환경의 제약, 놓쳐버린 기회 등 악전고투했던 상황이 그것이다. 가장 오른쪽 탁자에는 동화 속 이야기 같은 것들이 놓인다. 예를 들어 지금까지 가졌던 모든 황금빛 비전, 어른이 되기 전까지 품었던 모든 계획과 꿈 같은 것들이다. 이 탁자에 놓이는 욕망에는 한계가 없다. 기회가 넘치는 삶을 꿈꿀 수 있고 돈을 비롯해서 무엇이든 갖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한계가 없는 동화 같은 영역이기 때문이다. 이제 적응 지점이 될 중간 탁자로 관심을 돌리자. 우선 왼쪽 탁자와 오른쪽 탁자를 번갈아 바라보라. 각각 삶의 엄연한 현실과 동화 같은 꿈이 놓인 탁자들 말이다. 그런 다음 동화 같은 꿈을 이루기 위해 현실을 얼마나 극복하고 감당할 수 있을지를 살펴라. 여기서 중요한 일은 엄연한 현실과 채울 수 없는 욕망 사이에서 적응 지점을 찾는 노력이 당신에게 어울리는 미래를 개척할 힘과 지혜를 제공한다는 점이다. 하나의 탁자에 있는 뭔가를 이루기 위해 반대편 탁자에 있는 다른 것 하나를 포기하거나 채우는 노력이 뒤따라야 한다. 그러면 더 많은 꿈이 실현되면서 점차 삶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나는 한 사람의 심리학자가 되기까지 그런 식으로 살면서 어린 시절부터 마음속에 품었던 희망들을 이루어왔다. 어린 시절에 윌리엄 제임스 박사가 내게 들려주었던 말에 따라 심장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온 결과다. 물론 모든 게 한꺼번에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삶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빠르게 이루어왔다. 돌이켜보면 나는 더 많은 열망이 실현될 때까지 가운데 적응 지점에 놓인 탁자 위에 대상의 질과 양을 점차 늘려왔다. 나의 적응 지점은 앞으로도 그렇게 평생 동안 깊어지고 넓어져서 더 많은 꿈들로 채워질 것이다. 나와 마찬가지로 당신도 살면서 적응 지점의 원리를 적극 활용하면 내가 경험한 성취의 달콤한 맛을 맛볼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적응 지점은 완충지대라는 말로 표현할 수도 있다. 꿈과 현실이 만나 적절하게 악수할 수 있는 지대를 말이다. 이때 중요한 것은 현실에 비해 지나치게 과중한 목표를 세워 스스로를 피곤하게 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다. 반면에 자기 능력을 과소평가해서 지나치게 작은 목표를 세우고 거기에 안주해도 안 된다. 사실은 후자 쪽이 더 많다. 자기 능력에 대한 지나치게 박한 평가로 스스로를 왜소하고 나약한 인간으로 평가하는 습관 말이다. 따라서 완충지대는 자신의 꿈에 맞춰 현재 위치보다 몇 단계 높은 곳에 두는 게 좋다. 가령 조금만 노력하면 이룰 수 있는 꿈이 있다고 치자. 그렇다면 그보다 몇 단계 위에 있는 무엇을 꿈꾸자. 일 년 뒤에 어느 분야의 자격시험에 합격할 목표를 세웠다면 단지 그런 목표의 달성에 그치지 말고 이후의 삶도 당연한 듯이 준비하고 행동하라는 것이다. 앞서 나는 꿈꾸고 행동하고 실현하라고 했는데 이제야말로 그렇게 살아야 할 때다. 모든 아이는 삶을 온몸으로 체험하려는 도전 충동에 이끌린다. 어린 시절엔 우리 모두 그랬다. 하지만 어른이 된 지금은 어떤가? 세상의 벽에 가로막혀 숱한 좌절을 맛보면서 도전 의욕은 점점 꼬리를 감추고 말았다. 하지만 그것들이 연기처럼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다. 지금도 당신 안에 존재하니 되살려내어 다시 불을 피우면 된다. 어릴 적의 그 도전 충동을 끄집어내어 더 많은 열망을 이룰 수 있도록 삶을 새롭게 설계하라. 성공하는 비즈니스맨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 그들은 실행 가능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움직인다. 그렇기에 마구잡이로 일하는 이들보다 성취의 가능성이 높다. 당신도 잠시 멈춰서서 삶을 살펴보기 바란다. 앞에서도 누차 말했듯이 당장 게으른 몽상과 목적 없는 꿈은 그만두고 펜과 종이를 들고 분명한 목록을 작성하여 적응 지점에 배치하라. 그때는 반드시 이런 물음이 뒤따라야 한다. 무엇을 원하는가? 왜 원하는가? 어떻게 획득할 것인가? 누가 도움을 줄 수 있는가? 언제 행동에 나설 것인가? 인생은 동화 속의 이야기가 아니다. 성공적인 삶은 엔진의 왕복기간 같은 구체적인 과학 원리에 따라 구축된다. 마음속에 단단히 새긴 목표를 단 한순간도 멈추지 말고 집요하게 매달려라. 그렇게 꿈과 행동을 함께 작동시키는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당신의 삶은 더 큰 추진력을 얻게 될 것이다.
이 같은 반복 전략을 당신의 향후 십 년에 관한 이야기를 쓰는데 활용할 수 있다. 누구나 지난 십 년에 대한 자서전을 쓸 수 있지만 앞으로 십 년에 관해서는 확실하게 쓰기 어렵다. 그래도 당장 시작하라. 불가능한 꿈이라도 종이에 반복하여 적어라. 내 친구가 저택을 손에 넣을 수 있었던 것처럼 반복하고 또 반복하며 그 꿈을 당신의 것으로 만들어라. 미래의 이야기를 생각하면 나와 미래의 이야기의 관계도 달라진다. 미래의 피동적인 인물이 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운명을 지휘하는 주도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성공자와 실패자를 가르는 기준은 그가 자기 운명을 주도적으로 이끄는 사람인지 아닌지에 달려있다고 생각한다. 매사를 타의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기 의지에 따라 이끄는 태도, 타인의 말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의지에 따라 행동하고 결정하고 책임지는 태도. 바로 이런 습관이 인생의 무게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이다. 삶의 문제에 대처할 때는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기보다는 계속 행동해야 한다는 원칙을 잊지 마라. 걱정거리가 있다면 가만히 누워있지 마라. 차라리 밖으로 나가 친구를 만나 수다를 떨든지 아이스크림을 사 먹든지 땅콩이라도 씹어라. 축 처진 상태로 우울한 기분에 빠져 있지만 않는다면 정신적 위협을 얼마든지 피할 수 있다. 그러니 울적한 기분과 용감하게 맞서 싸워라. 행동해야 할 때 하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행복한 사람들의 대열로부터 한참 뒤처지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절대 문제를 회피하지 마라. 이것이 목적의식이 이끄는 삶의 첫 번째 선택지다. 동계올림픽 장거리 스케이트 경기에서 금메달을 딴 청년에게 처음에 스케이트 타는 법을 어떻게 배웠냐고 묻자 이렇게 대답했다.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면서 배웠어요. 성공이란 그런 것이다. 실패할 때마다 일어서고 쓰러져도 기어코 다시 일어서는 행동에서 성공은 온다. 그러니 불안할 때마다 더 멋지게 행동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머릿속에 그려라. 그런 습관이 고착되면 불안은 더 이상 뇌에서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한다. 이때 필요한 것이 근성이다. 근성의 사전적 의미는 뿌리가 깊게 박혀 고치기 힘든 성질인데, 이런 성질을 불안을 뛰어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에 적용하려는 것이다.
근성을 기르고 싶다면 먼저 용기가 필요한 일을 계획하고 시도하라. 실패해도 계속하라. 소심한 태도에서 과감한 태도로 바뀌는 과정은 항상 시간이 걸린다. 그러니 얼마간의 퇴보나 추락이 있어도 낙담하지 마라. 부끄러워하지 마라. 다시 시도하라. 에디슨은 전구에 사용할 필라멘트를 찾기 위해 수백 가지의 물질들을 가지고 실험했다. 그 결과 공기 중에서 면사를 가열하면 얇은 두께의 순수한 탄소만이 남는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에디슨은 탄소 필라멘트를 공기가 없는 유리 전구 안에서 전선과 연결했는데 천팔백칠십팔 년에 개량된 이 최초의 실용적인 전구는 다른 전구보다 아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었다. 그가 실패를 거듭할 때마다 외친 말은 이것이었다. 하나도 되는 게 없네. 그렇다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겠어.